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회장입니다. 아, 이제 또 오후 시간 맞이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현재 코스피 이천백팔십 점 이이, 이 점 삼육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. 개인들이 한 이천삼백억 정도 매수하고 있네요. 외국인들이 삼백오십억 정도 매수하고 있고, 어, 기관 애들이 한 이천오백구십오억 정도, 어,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위 종목들 쭉 보니까 엘지엔솔이 한 이 점 육구 퍼센트 올라요. 의외로. 그리고 엘지화학 영 점 삼, 에스디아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도 오르는 종목이 있어요. 우리의 삼성전자, 어, 열심히 빠지고 있습니다. 빠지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잘 선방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점 사구 퍼센트 빠지고 있고, 하이닉스 영 점 칠, 삼바 일 점 팔, 우선주 이 점 삼, 어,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네요. 현대차 사 점 팔, 기아 오 점 삼, 네이버 일 점 오, 셀트리온 영 점 삼, 카카오 일 점 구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, 음, 코스닥, 음, 코스닥은 육백육십팔 점 공육인데, 어, 현재 보니까 개인들이 천구백사억 정도, 음, 매수하고 있고, 어, 외국인하고 음, 기관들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, 음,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현재 오르고 있고 나머지는 빠지고 있어요. 어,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한 이 점 일 퍼센트, 엘엔에프 일 점 이, 에이치엘비 육 점 일, 카카오게임즈 사 점 일, 에코프로 이 점 육, 펄어비스 육 점 육, 셀트리온 제약이 삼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네. 어, 리노공업 일 점 구, 제이와이피 사 점 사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. 어, 많이 빠지고 있네요. 보니까. 어, 종목들 보면서 <clears throat> 어, 여러분들 많이 느낄 겁니다. 야, 떨어지는 종목도 많고, 음? 오르는 종목은 찔끔이고, 어, 코스닥이 지금 사 점 삼팔 퍼센트니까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음, 계속 쭉쭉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선물지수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영향을 좀 많이 받고, 어, 전날과 금요일장 최악이었죠. 그러다 보니까, 어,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, 어, 해외는 어떠냐 봤더니, 어, 중국 상해는 좀 오르고 있네. 영 점 사 퍼센트. 홍콩 항생은 한 일 점 오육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요. 어, 일본도 지금 시원하게 빠지고 있습니다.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, 어, 폭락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지금 달러는 천사백삼십칠 점 육공, 어, 팔 점 육 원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.
어, 오전에 아시아 주요 증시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, 어, 니, 일본 니케이 지수가 전거래일 대비해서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내렸죠. 내려가지고, 어, 이만 육천사백팔십 점 구칠의 오전장을 마쳤습니다. 음, 간밤에 뉴욕 증시가 하락한 그 여파가 있을 거예요. 어, 십일 날 인플레이션을 확인할 수 있는 척도인 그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, 뉴욕 증시에서는 미국 통화당국의 추가 긴축 전망이 짙어지고 있어요. 어, 제이피모건 체이스의 그 다이먼 씨이오가 에스앤피 오백이 한 주가에서 한 이십 퍼센트 더 하락할 수 있다고 발언을 하다 보니까 투심은 더 얼어붙고, 어, 삼 대 지수는 일제히 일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 마감했고, 우크라이나 전황이 악화된 것도 증시에 영향을 미쳤고, 러시아가 전날에 우크라이나 수도죠. 그 키이우 등, 어, 주요 지역을 대상으로, 어, 크림대교인가? 그럴 거예요. 그쵸? 그 대교 폭발 사고에 대한 그 보복 공습을 감행을, 감행을 했어요. 그 러시아가 키이우를 직접 타격한 것은, 어, 칠월 이십팔일 이후 칠십여일 만이네요. 칠십여일 만에 보복을 했다. 보복 공격을 했다. 어, 그리고 코로나 확산으로 이 년 넘게 중단됐던, 어, 일본의 무비자 관광이 이제 이날부터 다시 허용이 됐어요. 그 백화점하고 육, 육상 그 운송주에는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요. 어, 니케이는 전하고 있고, 중화권 증시도 이제 일제히 하락을 했는데, 어, 상해 지수 약간 좀 오르고 있고, 홍콩이 좀 빠지고 있더라고 보니까, 어, 대만은 그 자치한 지수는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급락한 만 삼천이백삼십일을 가리키고 있더라고요. 그 시진핑이 삼 연임, 삼이야 삼. 그 삼 연임이 결정될 공산당 이십 차 그 전국 대표 대회를 앞두고 본토에서는 코로나가 재확산하자 경계심이 커지고 있다. 그 국경절 연휴 종료 이틀 뒤인 그 지난 구일인가 그럴 거예요. 중국 전역에 이천 명에 가까운 뭐 신규 감염자가 보고됐다. 그 당대회는 오늘 십육일에 개막을 합니다. 어, 미국 정부가 중국을 겨냥한 신규 그 수출 규제를 내놓은 것도 투심을 짓누르는데, 미 상무부가 지난 칠일 발표한 반도체 수출 통제 조처는, 어, 특정 그 수준 이상의 고성능 반도체랑 이를 만들기 위한 반도체 장비를 중국에 수출할 때 미 정부의 허가를 받도록 한 것이 골자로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미국 행정부 출범 이후 나온 미국의 그 자국 산업 보호 및 중국의 견제 행보의 연장선으로 평가받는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우리 삼성전자는 오만 사천구백 원 정도까지 좀 올랐어요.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고, 어, 외국인들이 그래도 조금 사고 있네요. 보니까 다행히 이십만 주 정도, 음, 들어오고 있고요. 우선주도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. 음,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 정도 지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백오십 원 정도 보이고 있고요.
어, 지금 외국인들이 한 이십만 주 정도 현재 보이고 있어요. 아, 하여튼 뭐 외국인들이 좀 사주니까 그나마 낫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. 더 올랐으면 좋겠는데 한번 좀 더 지켜봅시다. 응? 저는 어느 정도 이 정도, 이 정도 예상했죠. 제가 전날 밤에 마지막 방송 때, 응? 오만 깨진다고, 우선주 같은 경우에 확실히 깨졌고, <laughs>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, 조금씩 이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제가 몸 상태가 <clears throat> 안 좋다 보니까 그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가지고, 아, 제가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하여튼 몸 관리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몸 관리 잘 하십시오. 아, 그나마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빨리 쾌유할 수 있도록 본인도 부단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영상을 일 교시 하나만 올렸어요. 한번 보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. 우리 이재 시장님, 아유, 반갑고요. 빠른 쾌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연주님 한결같죠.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우리 광주의 노계인님, 우리 늘 건강하시기 바라요. 우리 노, 노계인님. 그리고 사르비 언니도, 어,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, 어, 그리고 개, 김계숙님도 감사합니다. 그리고 훈이님, 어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고마워요. 우리 삼성님, 그리고 찐팬 재용님, 우리 삼성님도 마찬가지고 감사하고요. 우리 안정균님 반갑습니다. 우리 김봉희 언니, 봉희 언니도 잘 챙기시고, 우리 참외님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 우리 박명찬님, 어, 감사히 청취합니다. 푹 쉬시고 건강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 라온님도 반갑고요. 우리 이영숙님, 그리고 허정호님, 그리고 우리 최양수님 반가워요. 우리 그레이스리, 어휴, 잘 지내고 있는가 모르겠다. 우리 삼봉호님 늘 화이팅. 그리고 류, 류창호님도 화이팅 하시고, 우리 민경이님, 우리 가을님, 우리 김현숙님 반갑습니다. 우리 주다님도 즐거운 하루, 김감님, 김간, 어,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. 우리 김동호님 화이팅. 그리고 류한웅님도 빨리 건강 회복하라고 고맙습니다. 우리 세이벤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김만희님도 고맙고요. 우리 찐팬, 우리 미스터 상남자 건강 잘 챙기시고 화이팅. 우리 홍의민님도 고맙습니다. 그리고 유창수님 감사합니다. 건강이 가장 중요하죠. 우리 정하빈도, 어, 화이팅 하세요. 우리 이대영님 반갑고, 우리 새아이맘님, 그리고 오경민님도 반갑고요. 감사합니다. 우리 조전영님, 어, 일교시 잘 들었다고요. 어, 화이팅 하시고, 우리 이만희님 힘들어도 힘냅시다. 그래, 힘내요. 우리 최동수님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우리 강병원님 빨리 돌아가야죠. 우리 최현숙님 건강관리 잘하십시오. 우리 천회장님, <laughs> 우리 유진이님, 천회장님 밤새 잘 주무셨나요? 어, 잘 잤습니다. 그래도 잘 잤어요. 유진이 고마, 고맙습니다. 우리 김현숙님 힘내시고, 감기에는 쉬는 게 최고입니다.
우리 세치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우리 쫑알쫑알님, <laughs> 사타가 죽겠다. 어, 그래요. 하여튼 힘내시길 바라요. 우리 장영숙님, 그리고 손미숙님, 보리수님, 이장희님, 하여튼 다들 힘내시고요. 어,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멘탈 관리 잘 해야 합니다. 아유, 저도 막 갑자기 순간적으로 목이 확 막힐 때가 있더라고. 하여튼 목 관리 잘 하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우리 최선을 다해 봅시다. 하여튼 어려운 시기입니다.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슬기롭게, 어, 잘 극복해야 돼요, 여러분. 이런 시기일수록 무조건 사는 게 능사 아닐 수도 있으니까 관망도 하시고 여러분 형편에 맞게, 어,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.